잤어? 두유, 미용하러 갈 거야? <laughs> 첫 미용하러 갈 거야? 괜찮아? 괜찮아?
지하 1층.
잘할 수 있지? 두유야, 두유.
두유의 모습이 기대되십니까?
털없는 두유는 본 적이 없는데. 그래도 우리 두유는 있을 거야. 어떡해! 그 안에 있는 거 아니야? 없는, 어? 하얀데?
응?
하얀데? 저 안에 있는 애는? 두유 아니겠지? 아, 아니다. 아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아, 예뻐. 너무 예뻐. 아이고, 예뻐. 근데 처음에 밀어넣으면 조금,
그거는 짧게 밀었을 때.
아, 이 정도 괜찮아요?
이 정도는 좀 괜찮은 게 얘네가 싹 벗겨놓으면 약간 수치심 같은 거 느껴 하거든요.
응.
근데 이 정도는 암만 해도 털이 <laughs> 있으니까 조금 나아해요.
어,
그리고 막 그래도 막 예민해 한다고 하면 옷을 입혀주시면 되는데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.
아,
안 그럴.
너무 귀엽지 않아? 어머? 두유야, 잘했어? 두유 잘했어.
잘했죠.
어머, 너무 예뻐.
근데 그때 안 잡아주셨으면 오늘 더 말 안 들었을 거예요.
어,
근데 진짜 잘해요, 요즘에.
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다. 짱 귀여워, 짱 귀여워, 진짜.
예뻐, 예뻐.
맛있어?
옳지, 잘했어. 어우, 어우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잘했어. <laughs> 엄마 줄 거야? 두유 엄마 줄 거야? 또 던져줄까? 슉. 옳지. 어이구, 어이구 잘해. 어이구 잘해, 우리 두유. 두유야, 이거 별로야? 옳지, 그렇게 하는 거야. 잘했어.